축하해.
감사합니다. 베비 축하 감사합니다. 얼굴 작아 보이려고 했는데 얼굴 더 커 보이는 거 뭐죠? 그래서 모자를 쓴 거야. 감사합니다, 미스아마니. 미스아마니밖에 없다. 잠도 못 잤어. 2시간밖에 못 잤어. 얼마나 긴장했는지 몰라요. 인터뷰할 때도 긴장했고, 인터뷰한 거 다시 보기 봤나?
네, 그러면 이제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서 한번 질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앞으로 더 열심히 이곳저곳 다니면서 어,
네.
인기가 없었지만 받아들이고 양.
먼저 나온다.
요리?
세계,
세계 요리?
세계 해외여행 이런 거는 가실 생각 없으신가요?
세계 요리.
종종 가야죠. 돈 좀 많이 벌어서요. <laughs>
혹시 스트레스 해소법이라든지 뭐 그런 건 없으신가요?
저는 지금 운동, 먹방을 하니까 또 운동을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스트레스 풀 때는 운동을 열심히 해요.
혹시 뭐 방송을 하면서 이제 도움을 되게 많이 준 일이
오늘 베이비그라운드에 나온 목.
네, 있어요.
네, 혹시 있으신가요?
네.
네.
BJ 여제랑 BJ 타조가 제 방송할 때 많이 도움을 많이 줬어요.
베이비그라운드 인터뷰.
토마토 꽁치찌개입니다.
토마토 꽁치찌개. 네.
네, 조심하세요. 이거 뜨거우니까.
네.
얘 나무 잡으시고 얘 잡지 마시고.
예.
네, 밥 새로 해서 참 괜찮아요.
네. 자, 킥부 한 개만 주세요. 자, 요게 꽁치, 토마토 꽁치 김치찌개. 보고 꽂고 있어요. 맛있겠죠? 양 많아요. 요렇게 해서 가격은 15,000원. 가격은 좀 있죠? 15,000원. 자, 밥은 금방 했대요. 밥은 찰밥. 자, 요렇게 15,000원.
은나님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흑미새알 맞아요. 코딱지 그만 파. 뚝배기 탐난다. 귀엽다. 맞죠? 귀엽죠? 뜨거워서 만지지 말아요. 오늘 잘 먹겠습니다. 오늘만큼 맨날 맨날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진짜. 오늘만큼 맨날 맨날 잘 먹겠습니다. 밥만 먹어도 맛있다. 그래요? 감사합니다. 밥만 먹어도 맛있다. 자, 꽁치를 보여드릴까요? 꽁치가 두툼해요. 자, 여기서 여러분들 한 숟갈 드리겠습니다. 자, 데뷔 축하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꽁치가 통조림 아닌 것 같아. 생물이네. 자, 먹어요. 벌려요. 안 비린데? 완전 맛있다. 안 비려요. 안 비린데? 완전 맛있다. 역시 비싼 값어치를 하네. 가을이 전화 왔어. 가을아!
네. 어머, BJ 되셨다면서요.
가을아 지금 방송하고 있어.
어머, 축하드려요, 언니.
고마워, 가을아.
우리 언니 뭐 사드려야 되는데, 우리 언니하고 같이 밥 먹어야 되는데.
서울 오면 밥 먹자.
축하 파티 해야 되는데.
그래, 서울 오면 먹자.
내일 먹을까요, 언니?
내일 오나, 서울에?
내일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언니.
응, 그래, 오면 먹자, 가을아.
그래요, 언니. 축하드려요.
가을아 고마워, 사랑해.
저도요, 언니.
팬분들한테 인사 좀 해, 가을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응.
나중에 한번 식사 한번 대접할게요, 나중에.
토요일날 온다며.
토요일 날이요?
내일 온다며.
내일이 저기 누구지?
응.
갑자기, 부회장님 생일이라면서.
네, 9일날이.
아, 그래. 어차피 내일 가야 되니까.
내일 보자.
내일 밥 먹어요, 언니. 네. 축하드려요, 언니.
가을아 고마워.
고생하셨어요. 네.
한 개를 100개 고마워. 고마워요. 아, 9일날. 네. 9일날. 이거 버섯인데, 맛있다. 구두를 왜 보여달라는 거야? 이거는 버섯에 약간 식초랑 넣어가지고 새콤달콤해요. 새콤달콤하고 맛있고, 멸치, 청양고추하고 견과류 넣어가지고 맛있다. 됐어? 구두 됐어? 요거는 묵인가봐. 청포묵. 오늘 구찌 메고 갔다 왔어. 이 구찌의 기운을 받았어. 굽 높이 8cm. 청포묵도 너무 맛있다. 진짜야?
BJ 김민서님이 별풍선 100개를 선물했습니다.
민서야.
소라 언니
민서야, 우리 알지? 우리 동기. 우리 친하게 지내자. 알았지? 가을아 고마워. 그래, 민서야, 우리 친하게, 우리 동기니까 친하게 지내야 된다. 알지? 베이비 동기. 그래. 나도 방에 자주 놀러 갈게. 우리 서로 자주 왕래하자. 알았지? 민서야. 응. 동기끼리 뭉쳐야 돼. 딱딱딱. 신랑하고 맛있는 거 먹고, 알았지? 우리 자주 친하게 지내자. 고마워, 민서야.
고마워, 민서. 민서, 아! 베스트 BJ 민서, 아! 뒤죽지 말자. 통조림 아닌가? 통조림 같은데. 통조림 아닌 것 같은데. 통조림인가 물어볼까? 통조림 같아요. 통조림 맞나요? 통조림 맞다. 맛은 생물 맛은 아니에요. 통조림. 아, 착각. 고마워요. 부회장님 고마워요. 알았어, 가을아. 수고해. 수고해요. 요즘은 혼자 밥 먹기가 좋아. 조용하고. 이런 게 있으니까 남들 눈치 안 보고. 좋아. 가을아 사랑해. 일 열심히 하고. 감사합니다. 어머, 보고 가셨나봐요. 네, 감사합니다. 센스쟁이, 우리 사장님 센스쟁이. 버섯을 약간 새콤하게 식초하고 넣어가지고, 식초랑 여기 레몬하고 넣어가지고 상큼하다. 레몬이네, 식초가 아니고. 이렇게 레몬하고 간장하고 절여가지고 상큼하다, 맛있다. 상큼해. 사장님이 센스쟁이야. 걔 남자야. 남자도 구두를 밝히더라고. 까꿍 선생님 안녕하세요. 세상은 별의별 사람이 많아요. 또 감자가 들어가셔가지고 많아요. 월요일에 일본 가야 되네. 갔다 오세요, 새끝나면. 맛있다. 감자가 설익어서 맛있네. 나도 이런 거, 꽁치찌개 이런 거 잘했으면 좋겠다. 감자 맛있다. 우리 탕수육에 들어간 감자 맛있다. 몇 시야?
7시야. 나 한숨 자야 되는데 잠을 못 잔다. 얘 먹고 집에 가서 자야지. 네 아이. 한 시간 자야죠. 응, 피곤하. 아. 민서랑 데뷔 동기야. 굉장히 쫙 풀린다. 풀려요, 언니. 내 옆자리에 앉아가지고 많은 대화 나눴어요. 그리가. 친하게 지내기로 했어. 밥 먹고 하니까 굉장히 더 풀린다. 부회장님 오셨어요. 떨렸죠? 떨리지. 우리 얌얌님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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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소라 베이비 달았어요. 축하해주세요. 나 얼굴이 근데 이렇게 맞아요. 내일은 더 이쁘고 화려한 옷을 입고 살을 빌려서 쏘카를 해가지고 외곽으로 나가서 놀아야죠. 회장님, 호텔 연회장 예약하면 되나요? 고마워요. 구두를 삐까번쩍하고 신고. 맞아. 내일 뭐 부회장님 화려하게 화장하나요?
모자 잘 어울려요? 감사합니다. 기분 좋아요. 밥 먹으니까 잠 온다. 오늘 잠 2시간밖에 못 잤거든. 너무 설레고 막 떨리고 막 자기 막 이렇게 사람들 많아서 막 이렇게 이야기하는 게 카메라 고소공포, 카메라 울렁증 있잖아 내가 진짜. 잠을 못 잤어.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되지 해가지고 이리 튀고 저리 튀고. 공공님 이제는 소라 언니 베이비 달았으니까 많이 도와주시고 억울하지 마시고 옆집 언니나 소라 언니 방송에서 행동 지켜주세요. 닉네임 장난치지 마시고. 왜 그러는 거지? 이제 안 할 거예요. 공공님도 내 베이비 달았으니까. 베이비 달면은 정신 차리기로 했거든. 약속했거든 나랑. 약속했잖아요. 이제 공공님 정신 차리고 억울로 완전 벗어나고 매니저로 돌아와요. 왕소라 베스트 BJ 매니저로 돌아와보세요. 억울로 떨면 안 되고. 부회장 힘내세요. 소라님 누가 괴롭히면은 딱딱 혼내주세요. 알았어. 그럼 오늘까지만 억울하고 내일부터는 하지 말고 닉네임 바꾸고 왕소라 매니저로 들어와요. 닉네임 왕소라 매니저 좋다. 맞지? 왕소라 팬닉을 왕소라 매니저 달고 이제 매니저 달아줄 테니까 알았죠? 그러면은 왕소라 매니저면은 팬닉을 왕소라 매니저 좋다. 고매를 드릴 테니까 우리 잘해봅시다. 우리 화이팅 해봅시다. 나도 열심히 하고 방송. 양파소라 말고 왕소라 매니저 해야지. 매니저 주는데 고매할 건데. 우리 방송 잘 만들어 보아요. 공공님하고 나랑 궁합으로서 열심히 유익한 방송, 즐거운 방송 만들어 화이팅 화이팅 해요. 화이팅해서 안 될 게 없어요. 맞죠? 내가 왕소라가 베이비가 됐잖아요. 세상에는 안 되는 게 없어요. 노력하면 다 돼요. 지금부터 고쳐요. 지금부터 딱딱딱 고치라고. 잘 먹었습니다. 맞아. 베이비 달았어요. 잠 안 왔니? 많이 축하해주세요. 베이비 달았습니다. Baby one more time. 여러분 up 버튼 안 누르신 분들 up 버튼 한 번만 눌러주세요.
어그로는 빠빠이 하세요, 이제. 알았죠? 빠빠이. 어그로는 さよなら baby. 감사합니다. 참 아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해요. 여러분들 진짜 한 분 한 분 소중해요. 나한테는 진짜로. 그 사람이 뭐 나한테 욕을 하든 그 사람이 나한테 억울을 하든 한 분 한 분 진짜 소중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모든 분을 내가 안고 방송을 열심히 키워보아요. 왕소라 방송도 커야죠. 커야죠. 맞잖아요. 쭉쭉 뻗어나가야죠. 쭉쭉쭉. 알첸티나니 또 왔니? 전 유속인이에요. 유속인. 무속인이 이렇게 섹시해? 아무튼 통과. 아우, 눈 아프다. 이거는 물도 한 통 다 먹고 밥도 다 먹고. 아무튼 베이비가 됐잖아. 좋아 좋아. 베이비가 됐잖아. 아무튼 베이비가. Baby one more time. 보자. 베이비 마크 좀 보러 가자. 마크 보여요. 메달 보여요. 메달 보여요. 메달. 어머머머. 메달 보여요. 어머머머. 훈장 보여, 훈장. 어머, 어머, 좋아. 어머, 신난다. 실감이 안 나, 아직까지, 근데 사실. 신난다, 진짜. 실감이 안 나요, 아직까지. 데뷔가 됐다는 게. 실감이 안 나. 실감이 안 나. 일단 이제 가요. 내가 가서 좀 한 시간 자야겠어. 2시간밖에 못 잤다니까. 이 베이비 이거 그라운드 간다고. 너무 설레고 떨리고, 설레고 떨리고, 가위 눌리겠어. 사장님, 디저트 주세요. 디저트 먹고 가야지, 그래도. 걸어야겠어. 징하다, 징. 징하다, 징.
실례지만 오늘은 새롭게 만든 대추식이에요.
뭐예요?
대추식.
진짜예요?
단호박 식혜 드셔보셨어요?
네, 이거 계산할게요.
예.
아유.
얘도 진짜 맛있어요.
예. 여기, 이제 저번에는 그 단호박 식혜였는데, 오늘은 대추식혜예요. 대추식혜. 내가 대추를 좋아하거든요. 근데, 어우, 맛 좋다. 맛 좋다요.